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20장 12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악이 그 입에 달아 그가 그것을 혀 밑에 숨기더라도 그가 그것을 아끼고 아껴서 버리지 못하고 입속에 물고 있더라도 그가 먹은 것은 뱃속에서 변해 그 안에서 독사의 독이 돼버릴 걸세. 그는 자기가 삼킨 재물을 뱉어낼 걸세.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그 뱃속에서 토해내게 하실 걸세. 그가 뱀의 독을 빨고 독사의 혀가 그를 죽일 걸세. 그는 흐르는 시내, 꿀과 젖이 흐르는 시내를 보지 못할 걸세. 그는 그토록 애를 써도 자기는 먹지 못하고 돌려주어야 하고 자기가 장사해서 얻은 이익을 누리지 못할 걸세. 그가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내버려 두었으며 자기가 짓지도 않은 집을 강제로 빼앗았기 때문일세. 그 뱃속이 편안할 날이 없을 것이고 그가 원하는 어떤 것도 갖지 못할 걸세. 그가 삼킬 만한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고 그리하여 그가 잘 되는 것을 누구도 볼 수 없을 걸세. 그는 풍족한 중에도 모자라고 모든 악한 사람의 손이 그를 덮칠 걸세. 그가 자기 배를 채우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향해 타오르는 진노를 쏟으시고 그가 먹고 있는 가운데 비같이 퍼부으실 걸세. 그가 철 무기를 피해 도망치겠으나 강철로 된 활이 그를 관통할 걸세. 그가 몸에서 그 화살을 빼내면 번쩍거리는 화살촉이 그 쓸개에서 나올 것이고 그리하여 공포가 그를 덮칠 걸세. 그의 비밀스러운 곳에 모든 어둠이 드리우고 피우지도 않은 불이 그를 태워버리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삼켜버릴 걸세. 하늘이 그의 죄를 드러내고 땅이 그를 대적해 들고 일어날 걸세. 그 집이 융성해지기를 그치고 그분의 진노의 날에 그 재물들이 떠내려갈 걸세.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주신 몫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하신 유업일세. 아멘. 엘리바스와 빌닷에 이어 소발도 또다시 욥의 말에 답변합니다. 소발도 앞선 두 친구들의 말과 같은 기조로 악인에 대하여 말합니다. 악인은 자기 배설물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며 한때는 기골이 장대하지만 마침내는 흙먼지로 사라지고 말 것이라 합니다.
또 음식에 빗대어 악인은 음식을 달게 먹어도 뱃속에서 독사의 독처럼 되며 수고하여 재물을 얻어도 그 재물이 즐거움이 되지 못하고 그에게는 평안은 없고 괴로움만 있다고 합니다. 또한 욥이 자신의 처지를 두고 마치 하나님께 독화살을 맞은 것 같다고 했던 말을 다시 언급하며 욥의 말을 조롱이라도 하듯 말하는 소발입니다. 소발 역시 악인에 대한 일반적인 말을 하는 듯하지만 이는 모두 욥의 상황을 우회적으로 빗대어 하는 말들이며 욥의 상황에 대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위로하는 것이 아닌 비난하고 조롱하는 듯한 말들만을 쏟아놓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하나같이 마치 자기들이 하나님이 된 듯 모든 것을 다 안다는 식으로 욥을 향해 그의 삶을 두고 악인의 삶의 결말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나 역시 부족하고 모자란 존재인 것을 망각하고 자신을 마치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올려두며 스스로를 높이는 사람은 결코 고난당하는 친구, 이웃 혹은 주 안에서 한몸 된 지체들을 긍휼로 대하고 위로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주여 나를 언제까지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 언제까지 숨기시나이까? 나는 오직 여호와를 찬송하오리니 이는 주님께서 나를 후대하심이라.